예, 안녕하세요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. 아, 지금 이십일 년 팔월 이십, 어, 오늘, 오늘이 며칠, 팔 일인가? 오늘 토요일입니다. 지금 열다섯 시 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오늘 오랜만에 비가 그쳐가지고 날씨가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, 음, 방제를 한번 하려고 나왔습니다. 제가 화학농약 사용하지 않고요. 어, 충방제는 님오일, 그리고, 어, 살균제로는 저 양조 식초, 예, 식초 사용합니다. 그리고 어, 뭐 미원, 미원을 좀 썼고요. 예, 그렇게 세 개를 혼합해 가지고 지금 방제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여기는, 아, 풀을 키워 가지고, 그죠? 뭐, 풀 반, 풀보다도, 아, 고추보다도 풀이 더 많습니다. 아, <laughs> 그래도 고추 잘 달리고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거의 끝나는 부분에 이제 마지막 요 줄만 치면 끝나요. 이제, 예, 그동안 비가 너무 잦아가지고 고추가 영양도 좀 필요하고 <laughs> 해가지고 미원을 좀 섞었습니다. 어, 제가 여기 풀을 키우면서 제가 제일 처음부터 말씀드렸죠. 곁까지 다 키운다고. 그래 해도, 아, 지금 고추 잘 따고 있습니다. 지금 다섯 번째 수확했습니다. 지금 이 뭐 보십시오. 풀, 풀 이래 많으면은, 풀이 있으면은 저 병충해 때문에, 예, 고추 하나도 못 딴다고 말씀 많이 하셨습니다. 그죠? 예, 지금, 아, 태풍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장마, 예, 뒤늦은 팔월 장마가 참 무섭습니다. 예, 끈질기게 오네요. 작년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은, 이 보십시오. 풀. 풀밭인지 고추밭인지 뭐, 구분도 안 됩니다. 이, 이 나무가, 예, 제일 큽니다. 고추나무. 이 지금 한번 보십시오. 쭉 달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거 뭐 화학농약이 아니라 가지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이 치는 거 봐도. 예, 저는 화학농약 사용하지 않습니다. 화학농약 한번 안 뿌려도 이 풀밭에서 고추 건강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다들 뭐 고추 심고 나서 풀, 풀 그냥 키운다고 얘기하니까는 막 경기를 막 하시던데, 예, 그래 할 필요 없습니다. 풀 있어도 잘 달리고, 예, 건강합니다.
원래 고추를 생각보다 많이 딴 것 같아요. 처음에 저도 이거 반신반의 했어요. 지금 보면은 고추 막, 막 달리고 있죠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, 잘 달리고 있죠. 이거 뭐 비료도 추비도 한번 안 주고 영양제도 뭐 제대로 한번 안 주고, 이거 한번 보십시오. 이거 꽉 달려가고 있습니다. 보이십니까? 그래도 뭐, 아이, 잘 달려요. 이래 하니까는 뭐 화학농약 파시는 분들 아, 댓글 달아가지고 막 생 말립니다. 그죠? 예, 화학농약 전혀 쓸 필요 없습니다. 뭐 추비 한 번 안 줘도 이래 지금 뭐 잘 달려 올라갑니다. 이거 추비 한 번 안 줬습니다. 이거 보이십니까? 그렇다고 거름을 많이 했나? 거름도 많이 안 했어요. 작년에 제가 여기 깨 심었거든요. 깨 심고 나서 예, 어머님 뭐 퇴비하고 비료 좀 많이 하라고 난리였는데 제가 안 했어요. 예, 한번 보십시오. 이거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. 지금 충피해도 좀 있고 있는데 사실 충피해가 아, 생각보다 적었어요. 처음에 충피해가 있어가지고 걱정 많이 했는데 제가 님오일 이거 알아가지고 님오일 사용한 다음부터 아, 생각보다 좋아요. 뭐 어떤 분들은 효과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, 저는 원래 괜찮게 효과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유황성분이 들었는 걸 제가 어, 식재하고 난 다음에 삼 주 차부터 구 주간, 구 주간입니까? 두 달, 두 달 일주니까 구 주죠. 구 주간이, 구 주간 매주 뿌렸습니다. 예. 그 영향도 있을 거고, 그리고 미원의 영향도 있을 것 같아요. 미원의 영향. 제가 구 주 동안 사용하고 난 다음부터는, 그 다음부터는 미원을 계속 해줬거든요. 이번에는 비가 와가지고 한 십 일, 십이 일 만에 제가 방제를 하는 것 같아요. 어, 지난번에 그 태풍 올라오면서부터 계속 비가 와가지고 그동안 못했어요. 그전에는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했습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.
예, 지금 이게 마지막 줄입니다. 마지막 줄 나가는 중이에요. 예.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경운기가 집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또 약 대놓고 내려가야 돼. 여기는 지금 다섯 물째 수확을 안 했습니다. 지금 건조기가 꽉 차가지고 지금 이쪽에는 안 하고 놔뒀습니다. 지금 한번 보십시오. 뭐 고추 괜찮게 달리고 있죠. 이게 뭐 풀밭인지 고추밭인지 분간은 안 돼도요. 고추 잘 따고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. 고추 잘 따고 있습니다. 이쪽에 지금 다섯 물째 수확 못했습니다. 여기는. 예, 방제는 끝났습니다. 이제 놔두고 내려가가지고 치안 가야 됩니다. 예, 반대로 가지. 반대로 가면 안 되는데. 안쪽으로 좀 더 해야 되겠다. 이 농약 같으면, 그죠? 난리 납니다, 사람. 자, 일어나놓고 이제, 예, 기계 끌어 내려갈 겁니다. 아무튼, 아, 원래 고추 괜찮게 따고 있습니다. 뭐 풀밭인지 고추밭인지 몰라도 잘 따고 있습니다. 이쪽에 지금 수확했는 쪽이에요. 아, 빨리 내려가 가지고 기계부터 꺼야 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. 어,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